이 영상은 시청에 앞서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립니다. 클레 픽업 등장 약 이틀이 지났습니다. 몬드의 악동답게 하룻밤 사이에 공식 카페마저 불태운 클레인데요. 작게는 안 뽑혀서 난리가 났네요. 누구는 단차로 뽑고 있는 상황에 누군가는 천장을 찍어야 나오고 있거든요. 뭐 이 정도는 가챠 게임이라면 어디서나 겪기에 예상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성능에 대한 토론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클레는 나오기 전부터 많은 원신 유저분들이 기대하신 캐릭터죠. 클레에 대한 정보는 close beta 때부터 있었고 32레벨 전설 임무에서 미리 만나볼 수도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현재 딜러로서 기대값이 높은 불속성이고 투탑을 달리고 있는 다이루크, 향릉 외 추가 불속성이 나왔으니 참 여러가지 요소가 섞여서 클레에 대한 기대감은 정말 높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까보니 이 성능이 본인들의 기대감에 미치지 못한 분들이 많았던 거죠. 아무래도 같은 불속성에서 유명한 다이루크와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용으로는 평타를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많다, 원소 폭발에 대한 포텐셜은 인정하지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나 원소 수집 등 모두 고려하면 다이루크보다 별로다 등등 모두 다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원신은 경쟁하는 게임일까요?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면 이 원신은 당장 나선 비경을 제외하면 4성 캐릭터들로도 클리어하기 어려운 컨텐츠가 없고 유저 간의 경쟁을 유도하는 컨텐츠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컨텐츠들이 유저 간의 경쟁을 불러일으키는 게임이 아닌데 너무 과열되고 날이 서있는 토론을 진행하는 게 아닌가 라는 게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다이루크나 클레나 둘 다 전체적인 캐릭터 풀로서 보면 성능 면에서 충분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분명 딜적인 성능 면에서는 수치적인 부분으로 파고들어 우열을 정할 수 있습니다만 경쟁형 게임이 아닌 원신에서 이러한 과열된 토론은 유저 간의 괜한 불화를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쟁형 게임이 아닌 이상 원신은 플레이하는 유저, 그 유저의 개인 취향이 100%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의 이유도 필요가 없어요. 아, 그리고 다이루크는 몇백을 쓰고도 가지지 못한 분들이 계세요. 반면 클레는 현재 픽업이기 때문에 본인의 불속성 파티풀을 늘리고 싶은 유저가 있다면 천장을 찍어서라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 아닌 장점도 있네요. 결론! 개인적으로 클레와 다이루크의 성능적인 비교는 뭐 다이루크의 손을 들겠습니다. 하지만 원신은 경쟁형 게임이 아니고 본인이 다이루크를 가지고 있어도 뭐 클레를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해도 되고 클레를 서포터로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해도 되고 어떤 컨텐츠를 진행하더라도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모두 다 개인 취향이에요. 정말 본인이 과금 효율성을 생각하는 유저라면 가챠 게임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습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만족하는 선에서만 과금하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천장이 50장으로 알고 클레 픽업을 도전하시는 분들, 천장은 90장입니다. 속지 마세요.